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수요일 저녁인데 하루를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은 미세먼지나 황사도 꽤 많은데 그래도 여전히 밤하늘은 맑게 또 때로는 구름 한 점 없이 보일 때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을 조금만 벗어나서 경기도 지역으로만 가도 밤하늘의 별들을 육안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육안으로 별을 볼 때 하늘에 가장 밝게 보이는 별은 어떤 별일까요? 북극성일까요? 사실은 금성, 뭐 목성, 혹은 뭐 화성 이런 별들이 행성으로서 지구에서 가까워서 더 크게, 더 밝게 보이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실제적으로 별이 가장 밝은 별은 금성이나 목성 이런 것이 아니고 태양의 몇 배나 밝은 테네브라고 하는 백조자리 별자리에 있는 그 별이 가장 밝고, 그리고 오리온 자리에 있는 별들이 밝다고 그래요. 우리는 북극성이 밝을 것 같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북극성은 북쪽에서 딱 자리를 잡아서 밤중에 배를 타고 가는 항해사들의 그런 이정표가 돼주는 역할을 하지만 밝은 별은 아닙니다. 도리어 우리가 밝은 별로 따질 때는 오리온 자리에 있는 별들이 알파 자리, 베타 자리가 더 밝거든요. 별은 언제 밝은가 하면 어두울수록 밝아요. 세상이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별처럼 빛나는 사람들의 그 삶은 더 유난히도 아름답게 보이고 더 흠모할 만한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별은 아니지만 별처럼 살고 싶어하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이 있게 됐지요. 우리 교회 예배당 안에 들어오면 앞에 별이 많이 전개되고 있거든요.
혼자서 기도하려고 이렇게 본당에 딱 들어가시면 아마 그 별 모습이 가슴에 먹먹하게 다가올 거예요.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아무리 세상 일이 바빠도, 그리고 또 때로는 어려운 일이 많아도 별은 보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배당 딱 나오셔서 주님을 이렇게 바라보다 보면 그 앞에 비록 인위적으로 만든 별은 맞지만 그래도 그 별이 우리를 반겨줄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리모델링하고 그리고 그 앞에 그림을 그리고 별을 달 때 사실은 제가 금식기도하고 내려와서 하나님이 주셨던 그 이미지대로 만들었던 그 이야기가 있잖아요. 많은 분들은 많이 잊혀졌겠지만 저는 그 별을 볼 때마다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열흘 동안 금식을 하는 동안 하나님은 정말 침묵하고 계셨고 아무런 말씀도 안 하셨어요. 꿈도 안 꿨고요. 무슨 소리가 들리거나 환상을 보거나 한 것도 없었어요. 그리고 열흘을 마치고 내려오게 됐는데 그 열흘을 마치고 내려올 때 신용현 목사님이 운전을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설악 아이씨를 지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배가 얼마나 막 요동치듯이 힘든지 배탈이 난 사람처럼, 아니 열흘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던 상태인데 뭐가 그렇게 배탈이 날 정도로 배에 꽉 찰까요? 그런데도 참을 수가 없어서 서종 아이씨에 있는 그, 어, 사무실 건물로 급히 찾아갔는데, 아, 그때 정말 부끄럽게도 화장실 안에 들어가기 전에 변이 터진 거지요. 그래서 정말 온몸을 냄새나는 변으로 완전히 뒤집어 쓰고 옷도 다 망가지고, 그래서 신목사님이 가셔서 옷을 다시 가지고 오는 그런 일이 벌어질 때 저는 화장실 안에서 정말 눈물을 흘려가며 하나님께 하소연을 했습니다. 열흘 동안 금식기도 할 동안 하나도 응답도 안 주시더니 결국 금식기도 끝나고 내려갈 때 나를 이렇게 온몸에 변을 바르시느냐고, 내가 똥칠할 정도로 하나님께 정말 그렇게 몹쓸 삶을 살았느냐고, 내가 하나님 마음에 그렇게 안 드는 사람이냐고 하소연을 하는데 눈물이 쏟아지는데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사실 너는 그렇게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야. 너는 온몸에 똥칠을 해도 시원치 않을 만큼 죄가 많은 죄인이야. 그런데 내가 이제 별 볼 일 있게 해줄게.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보여주신 것 같은 환상을 그때 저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내려와서 강단 앞에 그런 어, 리모델링으로 아름답게 하게 된 거죠. 근데 그때 깨달은 것이 하나 있다면, 하나님은 기도응답을 막 아무 때나 주시는 게 아니라 낮추시고 그리고 겸손하게 하시고 완전히 우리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안 된다고 하는 처절한 그런 말구유와 같은 마음으로 내려앉을 때 그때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를 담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잠언서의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읽고 교훈을 삼으려고 그래요. 잠언서 십팔 장 십이 절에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지면 멸망으로 달려가고요, 겸손해지면 하나님이 귀하게 해주신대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 힘으로 내려가지 않으면 하나님이 강제로 겸손하게 만들 때도 있고요. 또 때로는 우쭐하다가 하나님께서 탁 꺾으실 때 그 아픈 경험을 통하여 다시는 우쭐해지지 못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훈련도 경험하게 되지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삶에는 참 그 마음이 수시로 변덕을 부려요. 그러나 해답은 겸손할 때 얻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나 조금 자만하거나 또 혹은 우리가 마음속에 교만이 들어올 때는 즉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교만을 물리치셔야 우리의 삶이 복된 길을 걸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밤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길 바라고요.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는 우쭐한 마음과 낮아지는 마음, 참담한 마음과 잘난 체 하는 마음이 수시로 오락가락하면서 우리를 얼마나 요동치게 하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얄팍한 우리의 심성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마음으로 겸손하게 하시고 낮아진 마음으로 이 세상에 주님 주신 모든 것을 은혜로 감사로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격 없지만 하나님이 주셔서 감사하다고, 받을 수 있는 능력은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에 한없이 고맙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도 이 밤에 꿈에라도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겸손함으로 우리가 옷 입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